안녕하십니까. 본도시락 이재희 본부장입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본아이에프에서 준비한 첫 온라인 창업 설명회에 관심을 가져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저희 본아이에프는 2002년 본죽을 시작으로 본도시락과 본설렁탕까지 기본에 충실한 브랜드를 성공적으로 런칭하며 한식을 가장 잘 아는 그리고 한식을 잘 하는 기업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으며 꾸준히 성장해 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 자리를 통해 배달시장의 성장으로 주목받고 있는 본도시락과 본설렁탕 브랜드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본도시락과 본설렁탕을 이용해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일반 고객이 아닌 예비 창업자의 마음으로 저희가 드리는 모든 말씀에 귀 기울여 주셨으면 합니다. 설명회 진행 중 궁금하신 내용이나 추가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대표전화 또는 QR코드를 통해 문의를 남겨주시면 담당자를 통해 더욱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브랜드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도시락 브랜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저희 본 도시락을 소개해드릴 가맹팀의 허영인 대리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잘 차린 한상 본 도시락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 보이시는 이미지 중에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어떤 이미지가 좀 기억이 되어 있으신가요? 이 세 개의 이미지 모두 저희 본 도시락의 모습이고요. 외형이 변하는 만큼 지금부터 저희 본 도시락의 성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본도시락은 2017년도에 300호점을 돌파를 하여서 현재 380여 개 점의 매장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또한 2017년 이후 2018년도부터 1000억의 매출을 돌파해요. 해서 현재는 총 1,400억 원의 매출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본 도시락은 총 매출액과 그리고 매장수까지 계속해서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저희 본 도시락이 단순히 그리고 급하게 성장한 브랜드가 아니라 천천히 그리고 안전스럽고 좀 탄탄한 기반으로서 꾸준히 성장해 나간 그런 브랜드다라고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성장한 저희 본 도시락은 총 전국 8도에 380여 개 매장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지금도 상권의 크기라든가 상권의 특성상 아직 못 들어간 상권들이 꽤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계속해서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저희 본도시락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도시락 시장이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떤 게 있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저희 생각에는 바로 이 1인 그리고 2인 가구의 비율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의 주변을 보시더라도 이런 소형 가구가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통계청에서는 2035년 이후부터는 약 70% 가까이로 이렇게 성장하고 커져나갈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혼밥 쪽이라든가 또는 1인 가구의 증가가 계속됨으로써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다시피 편의점의 도시락 매출이라든가 또는 현재 저희와 같은 프랜차이즈 업체 역시 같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가 이루어짐으로써 저희 본 도시락도 그 변화에 발맞춰서 계속해서 발전해가고 변화해가고 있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언제 도시락을 드시나요? 아마 야외를 나가시거나 행사를 가시거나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도시락을 드신다, 이렇게 좀 많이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현재 저희 본 도시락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 끼의 정상을 담은 그런 한 끼 식사를 언제나 그리고 어디서나 남녀노소 상관없이 누구든지 굉장히 편리한 방법으로 주문을 해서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면 왜 본도시락을 드실까? 즉, 항상 만족스럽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한 끼 때우는 게 아니라 한 끼의 식사를 제대로 드실 수 있기 때문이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굉장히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분들이 저희 본도시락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저희 본도시락의 성장과 함께 도시락 시장은 현재 성장기를 거쳐 성숙기까지 도달하고 있는데요. 현재 성숙기에 도달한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성장 가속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꾸준히 성장해 나아갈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본 도시락의 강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메뉴입니다. 2012년도에 저희 본도시락의 최초의 모습입니다. 지금 저희 본도시락과 비교를 했을 때 용기의 구성이나 또는 메뉴 구성 자체가 지금보다는 좀 빈약해 보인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때부터 저희는 용기의 리뉴얼과 메뉴 구성을 계속해서 발전하고 연구를 해 나간 끝에 현재 모습까지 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 저희가 가장 많이 들었던 게 저희 가맹점 사장님들과 고객분들의 목소리를 가장 많이 귀 기울여 드렸고요. 이를 통해서 저희가 계속해서 발전해 나아갈 수 있었던 방법은 첫 번째는 잘 지은 밥, 두 번째는 잘 끓인 국, 세 번째로는 잘 만든 찬, 네 번째는 잘 담은 그릇, 마지막으로 잘 아는 사람까지, 이렇게 5가지 구성 요소를 통해서 현재의 저희 본도시락이 완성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가운데 상단 부분에 있는 이미지가 바로 저희 아이템의 가장 주력이라고 표현드릴 수 있는 잘 차린 한상 섹션이고요. 바로 아래쪽이 잘 차린 반상, 오른쪽 위쪽이 한정식, 소반상, 일품 반찬까지 총 5개의 카테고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 어떤 입맛에 어떤 특징에 어떤 분들이 식사를 하시더라도 모두가 만족스러우실 수 있도록 그렇게 메뉴 구성을 완벽하게 잡아 놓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맛과 멋과 만족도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많은 효과를 받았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본 도시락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프랜차이즈들 중에서도 계속해서 저희가 우위를 좀 선점하고 있을 수 있었던 이유들이 바로 이러한 것들이고요. 아래 보이시는 것처럼 저가 도시락과는 달리 고가 메뉴를 통해서 높은 객단가를 만드는 게 바로 저희 본도시락 고매출의 핵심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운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무래도 창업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은 질문을 주시는 부분이 바로 이 운영에 대한 노하우인데요. 저희는 본죽이라는 브랜드를 시작해서 현재 본도시락, 본설렁탕까지 굉장히 많은 매장을 운영을 하면서 그동안 쌓인 노하우와 실패에 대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운영을 시작하시는데 굉장히 든든한 동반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운영 시간입니다. 저희 본도시락은 상권과 그리고 들어가 있는 입지에 따라서 운영 시간을 조금 변동을 해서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점은 다시 말해 약간의 자율성이 있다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큰 특징으로는 현재 운영 중인 380여 개의 매장들 중에 굉장히 많은 비율로 대다수의 분들이 일요일에는 휴무를 하고 계십니다. 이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배달입니다. 저희 브랜드의 특성상 전체 매출의 약 80%에서 90% 정도가 배달 매출로 발생이 되고 있고요. 이는 계속해서 안정적이고 꾸준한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이고, 그리고 배달이라는 특징 때문에 고객과의 접점 자체가 없습니다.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설거지라든가 홀서빙과 같은 최대한의 잔업 자체가 없다라는 점, 이거 역시도 저희의 굉장히 큰 특징이고요. 세 번째로는 직배송입니다. 저 직배송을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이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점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저희 본사에서 직배송을 통해서 이 안전하고 그리고 또 위생적으로 제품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운영에 있어서 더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옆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조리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염려하시는 부분들이 바로 이 조리인데요. 내가 요리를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가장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저희 제품을 보내드리는 이 제품들이 대부분 반조리가 되어 있는 제품들을 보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장에서 조리를 하는 방식이 굉장히 간단하고 그리고 체계적으로 저희가 레시피를 잡아놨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떤 누가 만드셔도 또 금방 쉽게 배우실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고요. 가장 큰 특징으로는 바로 단체 주문을 소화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이 지점이 가장 가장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뒤에 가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평소에 배달 주문을 하실 때 어떻게 해서 드시나요? 일전에는 그저 전화 주문만 가능했던 그런 시대였다면 요즘은 그렇지가 않죠. 배달의 민족이라든가 요기요와 같은 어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발달이 돼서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저희 본아이에프에서 역시 본오더라는 저희 브랜드 자체적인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고객분들께서 좀 더 다양하고 좀 더 다양한 루트로 저희 주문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단체 도시락인데요. 단체 도시락의 경우는 저희가 현재 본사에서 특별영업팀이라는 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영업팀의 업무는 단체 도시락 말 그대로 수주를 해오는 그런 업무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단체 도시락의 경우는 매장의 인근에 있는 작은 상가나 또는 회사들에서 여러 개의 매출을, 여러 개의 주문을 이렇게 주문을 하시는 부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대형 회사의 행사라든가 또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그런 행사, 기업의 세미나 또는 스포츠 경기 같은 이런 정말 작게는 몇천 개에서 많게는 만 단위 이상의 주문을 저희가 수주를 해오는 게 바로 그 특별영업팀의 업무이고요. 이렇게 해서 그 지역에 있는 저희 본도시락 매장이 모두 골고루 나눠서 이렇게 단체 주문을 소화를 하고 있는데, 이 역시 여러분들의 매출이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하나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케팅입니다. 아무래도 이 마케팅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강조해도 참 끊임없이 강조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랜드의 이미지도 그렇고 많은 분들에게 좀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이 마케팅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드라마 PPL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외에 SNS, 인스타그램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요즘은 TV 시청보다는 유튜브 시청이 굉장히 많아졌죠. 남녀노소 누구나 유튜브를 통해서 참 다양한 채널을 접하고 있는데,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는 브랜드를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노출을 함으로써 여러분들께 조금 더 부드럽고 좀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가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간 괜찮으실 때 유튜브에서 저희 본도시락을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좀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들이 많으니까요. 이 점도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초부터 저희가 말씀드렸던 가장 큰 특징인 저희 본도시락의 이제 영업 방식은 배달이 가장 주가 되죠. 그래서 인테리어 역시 최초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배달에 맞게, 그리고 좀 더 효율성 있게 직원분들께서 업무하시는데 좀 더 긍정적인 부분들을 계속해서 발전해 나아가고 좀 더 심플하면서도 여러분들께서 운영하시는데 불편함 없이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12평 정도의 상가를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상가의 크기나 또 모양이 어떻든 간에 저희는 기본 프로세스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매장을 더 다양하면서도 제대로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인테리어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설 비용 같은 경우는 저희가 홈페이지에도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가장 중요한 저희가 창업 문의라든가 QR코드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문의를 주시면 각 지역 담당자들이 여러분들이 계신 곳을 방문을 드려서 이러한 개설 비용부터 좀 더 딥하고 깊은 대화를 좀 나눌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본 도시락은 배달을 중심으로 지금도 계속해서 성장해 나아가고 있는 프리미엄 한식 도시락입니다. 지금까지 본 도시락의 하영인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도시락 문정 법조타운점을 운영하고 있는 박위민이라고 합니다. 본사에서 근무했던 기간은 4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 SM이라는 업무를 제가 했었는데 일단 좀 매출이 잘 날 수 있도록 조력자 역할을 하는 그런 업무를 했었습니다. 본도시락 본사 직원들이 일을 너무 많이 해요. 서포트를 해주니까 망하지는 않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 본도시락이 차지하고 있는 이 브랜드 value가 거의 제일 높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회사를 다녔을 때도 지금도 마찬가지고. 사장님의 삶으로서 가장 큰 장점은 누구의 눈치도 일단 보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시간 관리를 좀 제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고, 단점은 휴가가 없다는 거. 지금은 뭐 지체 없이 <laughs> 사장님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예. 700개 정도 나갔던 것 같아요. 단체 주문건만 700개고 하루 정도 운영했으니까 아마 더 매출이 나왔었겠죠. 이 본도시락 브랜드와 함께 오래오래 가고 싶은 것이 지금 저의 꿈이자 소망입니다. 예. 과장 말고 사장하자! 너도 할 수 있어!
안녕하십니까. 본설렁탕 브랜드 소개를 맡은 본설렁탕 가맹팀 이현진 과장입니다. 저희 본설렁탕은 조금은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본죽, 본도시락에 이은 본아이에프의 세 번째 브랜드로서 2014년도부터 호불호가 없는 설렁탕이라는 메뉴를 시작으로 오랜 기간 동안 연구하고 테스트한 브랜드입니다. 급하게 사업을 확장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가맹점 사장님들께서 안정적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것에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테스트를 마치고 이제 전략적으로 브랜드를 확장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먼저 본설렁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전통적인 메뉴의 트렌디한 확장입니다. 중장년층만의 음식이 아니라 30, 40대 그리고 젊은 층, 여성층 고객까지 타겟으로 메뉴를 좀 더 트렌디하고 젊은 감각에 맞춰서 재해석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매장 운영 효율의 최적화입니다. 저희는 이미 본죽과 본도시락을 운영한 경험을 바탕으로 주방 시스템을 매우 간편하고 간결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출 다각화를 통한 매출 한계 극복입니다. 저희의 창업 가능 평수는 15평으로 소형 평수 창업이 가능합니다. 설렁탕집이 15평이다 라고 하면은 너무 작은 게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는 배달이나 포장, 이러한 매출 통로의 다각화를 통하여 소형 평수에서 매장 운영이 가능하게 만들었고, 이를 통하여 고임차료라든지 이러한 리스크를 최대한으로 줄이고 성공의 가능성을 최대한으로 높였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이제부터 본설렁탕만의 이유 있는 자신감에 대해 6가지로 나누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캐주얼한 메뉴입니다. 저희는 전통적인 하얀 설렁탕에서 만족한 것이 아니라 청양고추 양념을 베이스로 한 홍설렁탕, 세 가지 된장을 베이스로 한 깊은 감칠맛을 내는 황설렁탕, 이렇게 세 가지 삼색 삼미의 설렁탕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고, 밥만 말아먹는 기존의 설렁탕과는 다르게 면과 만둣국을 메인 재료로 해 삼색 삼미의 설렁탕을 만들었습니다. 그 외에도 젊은 층이나 여러 타겟층이 좋아할 수 있는 다양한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메뉴들을 보게 되면은 주방이 너무 어렵지 않은가, 너무 내가 주방에서 할 일이 많지 않을까, 식자재 관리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모든 제품들이 90% 이상 전처리된 상태에서 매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문적인 주방장이나 참모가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면 이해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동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본설렁탕은 일반 국밥집과 다른 점은 뚝배기에 내용물을 넣고 끓이는 형태가 아니라 뚝배기 온장고를 활용해 뜨거운 국물을 바로 뚝배기에 담아 제공하게 됩니다. 국수도 일반 소면처럼 삶을 필요 없이 해면기에 잠깐 넣었다 빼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시간이 매우 단축됩니다. 홍설이나 홍설도 양념을 끓이는 형태로 2, 3분 이내에 모두 조리가 완성됩니다. 이처럼 운영이 간편하고 제공되는 반찬 김치도 본사에서 숙성이 완료된 상태로 제공되기 때문에 매우 편하게 주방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강점은 바로 고매출 A급 상권의 우선적인 입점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본설렁탕은 현재 확장하는 브랜드로 입점에 대하여 맞춤 컨설팅이 가능합니다. 사장님의 거주지와 총 투자금, 희망 매출 등에 맞춰 적합한 A급 상권 추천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상권 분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기존 매장들과의 분석, 상권 내 그룹 내 타 브랜드인 본도시락, 본죽앤 비빔밥 등과 매출, 추이, 시간대별 매출 등을 확인하여 더욱 안정적인 상권 분석이 가능합니다. 서울 한복판에 출점을 하나, 독도에 출점을 하나 인테리어비, 집기, 설비 등 비용은 비슷하게 들어갑니다. 빠르게 선점하여 좋은 아이템을 좋은 상권에서 시작하는 시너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강점은 다양한 매출 경로입니다. 기본적으로 매장에서 내점 고객만을 받는 게 끝이 아니라 배달이나 테이크아웃, 그리고 추가적으로 HMR 제품들, 샵인샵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15평이라는 소형 평수에서도 높은 고매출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정적인 본그룹 공통 시스템 사용을 통한 편리한 매장 운영에 있습니다. 금일 오후 2시 30분까지 주문하면 다음날 아침에 바로 도착하는 편리한 물류 시스템부터 매출 확인, 시간대별 분석 등 모두 포스에서 가능합니다. 사용이 복잡할 수 있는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같은 어플의 경우에도 자사 배달앱인 본오더와 똑같이 포스에 연동되어 있어 추가적인 프로그램 설치 없이 주문이 자동으로 포스에 입력되고 배달 대행 접수까지 한 번에 이루어집니다. 또한 GIS 프로그램을 통하여 단순하게 배달 어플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배달 어플 이용료를 내더라도 최적의 효율성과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끝으로 가장 중요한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본설렁탕은 성장기에 있는 브랜드로 저희도 잘 돼야 되고 사장님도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맹비와 교육비 면제라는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혜택은 50호점까지만 제한되는 혜택으로서 저희가 모두에게 제공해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열정적으로 브랜드 리더로 성장하고자 싶은 사장님들에게 면담을 통하여 사장님의 비전과 계획을 보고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창업 절차는 첫 상담에서부터 매장 방문, 상권 조사, 점포 선정, 인테리어 예가 산정, 본사 인터뷰, 점포 계약, 가맹 계약, 인테리어 착공에서부터 완료까지 약 2달에서 3달 정도의 기간이 소요됩니다. 이를 참고하여 예상하시는 창업 시기에 맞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창업 비용은 가맹비, 교육비, 혜택이 적용되었을 경우 15평 기준으로 5,940만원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추가 비용은 건물 컨디션에 따라서 상이하기 때문에 진행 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그룹에서 처음으로 시행되는 가맹비, 교육비 면제 혜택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매장을 운영 중이신 가맹점 사장님의 인터뷰를 보고 브랜드 설명을 종료하겠습니다.
원칙과 신뢰를 지키며 열정이 넘치면 여러분들도 성공합니다. 원칙과 신뢰를 지키며 열정이 넘치면 여러분들도 성공합니다. <laughs> 본설렁탕 광명소하점, 본도시락 광명소하점을 운영하고 있는 남은호입니다. 저는 본도시락을 5년간 운영을 해왔어요. 본사에서 새롭게 본설렁탕을 이렇게 하신다고 그래서 본사에 강력하게 하고 싶다는 마음을 제가 어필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설렁탕 하면 가마솥에다가 그냥 팔팔 끓여서 이렇게 나가는 설렁탕만 생각했는데 본설렁탕은 아니었어요. 세 가지 맛이라는 백설, 홍설, 황설, 이 세 가지가 저에게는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런 맛있는 음식을 제가 먹어보고 나서 이 사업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요식업 트렌드 자체가 배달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고객님들이 원하는 어디든지 배달을 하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배달이 가능하다. 배달 용기랑 패키지들이 깔끔하고 배달에도 부담이 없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사의 물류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정말 불편함 없이 이렇게 받을 수 있었고, 창고 부분이라든지 그런 식자재 보관 부분이 부담이 좀 덜했어요. 매장 자체적으로 쿠폰 이벤트도 하고 있고, 주변에 또는 오피스라든지 가정집마다 찾아가면서 본설렁탕을 알릴 수만 있다면 그것 또한 최고의 홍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꼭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청결과 친절로 고객에게 사랑받고 있는 본설렁탕 판교 테크노밸리점 점주 김두한입니다. 평범한 회사원으로 영업일을 하던 도중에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 들어서 안정적인 창업을 하고 싶은 마음에 본설렁탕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뿐인 내 편이라는 드라마를 보다가 세 가지 맛의 설렁탕이 있다는 것을 보고 창업 설명회에 참석하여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창업을 하려면 누구나 큰 돈을 투자해서 하기 때문에 유행 없는 아이템인지 안정성은 있는지 모두가 좋아할 만한 메뉴인지를 찾게 되었습니다.
현재 평일 주 5일 근무로 주말을 쉬면서도 코로나 전 작년 대비 10% 매출이 증가하였고 배달 매출도 꾸준히 증가하였습니다. 가족들과 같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프랜차이즈 창업자분들이 맛의 노하우, 서비스 마인드에 대해서는 본인 스스로 준비해야 된다는 부분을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본인 스스로 고객을 맞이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안 된다면 어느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도 창업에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라도 고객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하시고 본사를 믿고 좋은 상권에서 창업하시면 꼭 성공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